유족은 유족이죠. 무엇보다 유족들이 바라고 기다렸던 법안입니다. 국민의힘이 밉다고 해서 유족들의 아픔을 달래줄 법안까지 좌초시킨 것은 유감입니다.
처리될 것으로 예상되었던 항공안전법이 갑자기 어, 부결이 되었습니다. 제 기억으로는 어, 무안공항 그 항공기 참사 이후에 어, 공항의 안전을 위해서 그 만들어진 법으로 알고 있고 어, 상임위에서 그 여야 합의로 통과되었고 법사위까지 아무런 이슈가 없이 예, 통과되어서 본회의에 상정된 걸로 알고 있는데 갑자기 그 법을 더불어민주당 주도로 해서 부결을 시켰는데 이 상황이 어떻게 된 건지 혹시 김은혜 의원님 좀 설명을 좀 해주시겠습니까?
예, 어, 보통 이제 죄가 밉다고 사람을 미워하지 말자라는 옛말도 있는데요. 무안공항 이제 사고 일 년이 다 돼갑니다. 그래서 항공기 안전 점검이라든지 공항 보안, 이게 이루어지지 않을 시 처벌을 강화하는 그 법안을 냈는데요. 어제 폐기가 됐습니다. 어, 국토부 장관의 이 야당에 대한 사전에 협의가 이루어지지 않았던 불출석에 대해서 어, 국민의힘 차원에서의 항의가 이루어졌었는데 그건 그거고 유족은 유족이죠. 무엇보다 유족들이 바라고 기다렸던 법안입니다. 국민의힘이 밉다고 해서 유족들의 아픔을 달래줄 법안까지 좌초시킨 것은 유감입니다. 어제 유족들과 함께 통화를 했습니다. 이제 폐기가 돼서 이번 회기에서는 다시 살릴 수 없는 법안을 놓고 한동안 대화를 이뤄갔고 앞으로 이 부분에 대해서 민주당의 이야기를 들어볼 생각입니다. 당초에 국토위 소위, 전체 회의, 그리고 법사위까지 민주당도 적극 협조했던 법안이었음을 말씀드립니다. 네.